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이 출시가 두 가지를 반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와, 보송한 느낌이 좀 많이 확실히 느껴지죠? 끼거든요. 무너졌을 때 피부 표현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엘입니다. 오늘은 루나에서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두 가지를 반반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루나가 갖고 있었던 이미지에서 색다르게 통통 튀는 MZ세대 느낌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컨실러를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어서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에 대해서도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이번 리뷰도 패키지부터 제형감, 직접 얼굴에 사용하는 거, 중력 테스트까지 함께 했으니까 스킵 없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리뷰도 상세 페이지 위주로 사용을 해봤어요. 한번 사용을 하고 나서 제가 항상 연구를 하거든요. 이 제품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장점으로 극대화를 할 수 있을지도 많이 연구를 해봤는데 로 가면 있으니까 그 점도 꼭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리뷰도 시작해볼게요. 루나 제품이 지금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이 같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바로 구매를 했는데 리뷰를 빠르게 하려다가 제가 계속 다른 일이 생겨가지고 이 쿠션이랑 파운데이션입니다. 쿠션을 사니까 퍼프를 줬던 것 같고 파운데이션을 사니까 브러쉬를 준 것 같아요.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상세 페이지를 좀 많이 참고하는 편이거든요. 아이돌 나겸 실장님, 아티스트, 아이돌 메이크업으로 많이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랑 같이 이제 만든 제품이더라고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스파츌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브러쉬로 블렌딩, 뭐 손으로 블렌딩이라고 써져 있긴 한데 텁텁함 없이 가벼운 제형으로 원하는 만큼 레이어링하려. 브러쉬랑 퍼프를 어떤 걸 구매를 해서 왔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일단 파운데이션 먼저 봐볼게요. 이렇게 흔들어서 제형감을 먼저 봐봅시다. 색상을 두 개 다 바닐라 색상을 구매를 했고 오, 완전 물 같아. 엄청 부드러운데 좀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촉촉하고 그것도 엄청 끈끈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보면 어느 정도 광도 살짝 보이고 부드러운 느낌? 물 같은 느낌도 덜해요. 밀착력도 꽤 높은 것 같고요. 보니까 파운데이션이 레이어링 한 만큼 자연스러운 잡티 커버, 결 표현이라고 써져 있어서 파운데이션을 한 두 겹 정도 계속 레이어링 하면서 바를 예정이고 브러쉬보다는 스파츌라를 좀 사용을 해보려고요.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루나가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패키지가 전체적으로 좀 색감이 형광 느낌? 좀 밝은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어요. 원래 제가 생각했던 루나 느낌은 전문성 있어 보이고 black and beige 약간 그런 색깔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신 것 같아요. 신기한 게 퍼프가 이렇게 새 모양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손가락 딱 3개가 들어갈 정도의 똑똑똑 이런 느낌이고 이렇게 쿠션이 파운데이션보다 살짝 수분감이 느껴지는 정도? 조금 더 수분감이 느껴지는데 얘도 막 물처럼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상세 페이지의 내용을 보면 수정용으로 쿠션을 갖고 다니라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수정 메이크업 시 뭉침 들뜸 없이 첫 메이크업과 같은 피부 표현을 해주는 쿠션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오늘은 쿠션 단독으로 사용을 해줄 거고 활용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요. 반은 파운데이션, 반은 쿠션을 사용하고 두 개의 어떤 점이 좀 다르고 어떻게 추천을 드릴지 점으로 보여드릴게요. 퍼프가 두 개가 있어서 하나는 쿠션 퍼프 사용해줄 거고 하나는 파운데이션의 퍼프를 사용을 해줄게요. 두 개의 차이점이 막 엄청나게 클 것 같진 않은데 파운데이션에 덜어서 이 스파츌라 사용해줄게요. 와, 오, 엄청 부드럽게 발리는 거 보이셨죠? 픽싱이 좀 빠른 편인 것 같아요. 빨리 칠을 해주고 생각보다 바른 거에 비해서 수분감이 막 엄청 느껴지거나 광이 엄청나진 않거든요. 보시면 약간의 광 정도? 좀 신기하네. 정말 착붙, 정말 얇게 착붙. 좀 보송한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일단 이마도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잖아요. 근데 막상 이렇게 얹으면 수분감이나 유분감이 엄청 느껴지진 않아요. 진짜 얇은 레이어링 느낌? 매트 쪽에 전 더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여기 봐봐. 보면 뭔가 매트하게 발리는 느낌. 엄청 매트한데? 근데 묻어나진 않겠다. 엄청 안 끈끈해요. 그래서 커버력은 어느 정도 있고요. 엄청 얇게 발리는데 도포했을 때는 부드럽게 발려가지고 유분이 좀 있겠구나 싶었는데 그렇지 않네요. 두 겹 한번 발라줄게요. 봐봐, 이거 발랐을 때는 좀 유분이 느껴지거든요? 수분감이. 근데 막상 이렇게 바르면 수분감이랑 유분감이 줄어든 느낌. 추운 겨울이나 이럴 때 바르는 것보다는 더워지고 있을 때 바르기 좋은 파운데이션일 것 같아요. 피부톤도 예쁜 것 같거든요. 픽싱이 빠른 편이고 엄청 커버가 된 느낌은 아니지만 제형감에 비해서 커버력이 뛰어난 편이다. 깨끗하게 피부 표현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광 느낌이고요. 톤 보정도 확실하게 됐어요. 생각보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 손등에 바르거나 손으로 했을 때는 유분이랑 수분감이 엄청 느껴졌는데 퍼프로 두들기니까 완전 픽싱이 되면서 보송한 느낌이 좀 강해서 의외라는 생각이 들었고 피부 결이나 보정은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매끈매끈해요. 쿠션도 한번 발라볼게요. 쿠션이 대박 좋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조금 더 수분감이 있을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우와, 짱 많이 바른 것 같은데? 양 조절을 좀 여기다가 아, 얘가 더 수분감이 드네요. 발랐을 때 광이 확실히 느껴지죠? 아까 바른 것보다. 근데 난 이 손이 굉장히 불편한 것 같아. 별로 편하진 않은 느낌? 발랐을 때 수분이 진짜 느껴지거든요? 보이시죠? 그리고 약간의 쿨링감이 있어요. 쿨링감은 솔직히 계속 쓰면 잘 못 느끼고 처음 딱 뜯었을 때 그 쿨링감이 더 강한 느낌? 어떤 제품이든지 그런 것 같아요. 이마에도 피부가 전체적으로 편안한 느낌이 들고요. 계속 두들기면 광이 좀 없어지긴 해요. 그치만 여기랑 비교를 했을 때 광이 훨씬 많이 돌거든요. 피부도 기분 탓인지 모르는데 여기가 더 밝아요. 똑같은 호수인데 기분 탓인가? 한 번 더 발라볼게요. 보이죠? 이 루나 쿠션은 너무 많이 두들기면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살짝 몇 분만 두들기고 끝내주는 게 좋습니다. 코 옆에도 잘 들어가기는 한데 또 뭔가 피부가 솔직히 막 엄청나게 좋아 보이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일단은 수분은 많이 느껴지는데 매끈매끈해 보이고 피부가 엄청나게 좋아 보이는 느낌은 좀 덜 들어요. 살짝 끼거든요? 하얗게 하얗게 꼈어요. 자세히 보면. 일단 광은 엄청 느껴지고 끼는데? 이 코 옆도 모공이 다 꼈거든요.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확실히 이 파운데이션보다는 쿠션이 조금 더 커버력이 있고 톤이 더 보정이 된 느낌은 들어요. 쿠션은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가 점점점 두꺼워지는 느낌이 들고 코 옆에 이렇게 하얗게 좀 끼거든요, 모공이. 이런 데도. 얘는 안 껴요. 그런 느낌은 또 없어요. 내가 어제 코팩을 해서 끼는 거야? 구멍에? <laughs> 멀리서 봤을 때는 마음에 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엄청나게 좋은지는 모르겠고 두 제품 모두 여러 번 바르면 피부 표현이 좀 더럽게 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얘네 둘을 딱 섞어놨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느낌은 또 아니에요. 점수를 후하게 못 주는 게 아니라 안 주는 게 아니라 깨끗하게 반질한 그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파운데이션 정말 자연스러운 느낌이지만 쿠션은 완전 밝죠? 저는 이렇게 지속력 테스트를 한번 봐볼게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속력 테스트는 거의 한 7시간 정도 지난 상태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것 중에서 제일 코멘트가 적은 느낌이에요. 멀리서 봤을 때 피부가 어두워지거나 지저분해지지 않았고 그렇다고 유분감이 너무 겉돌아서 막 수정이 빨리 필요하다 이런 느낌도 안 들었어요. 가까이서 보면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모공 끼임이나 그런 것 없이 정말 잘 유지가 되었고 쿠션의 경우는 살짝 모공 끼임이 있고 유분이 좀 더 돌아요. 스킨케어가 제대로 안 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이렇게 때처럼 조금 밀려나더라고요. 다른 날에도 사용을 해봤는데 똑같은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 쿠션이랑 파운데이션은 무너질 때가 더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 발랐을 때보다 이 무너졌을 때의 피부 표현이 더 예뻤어요.
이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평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쿠션보다는 파운데이션입니다. 파운데이션이 쿠션보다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커버력이 살짝 떨어진 느낌은 들지만 피부 표현이 전체적으로 매끈해 보이고 지저분하지 않는 느낌이 들었어요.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컨실러를 사용을 해주거나 브러쉬로 이렇게 톡톡 문질러주는 정도? 괜찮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고 매끈한 표현을 좋아하기 때문에 커버력보다는 그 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쿠션보다는 파운데이션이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두 가지 제품 모두 무너질 때가 더 예쁘더라고요. 쿠션의 경우가 모공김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 정말 수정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수분감이 느껴지지만 덧바를수록 커버력도 올라가고 착붙 느낌이 드는데 살짝의 두께감이 느껴지고 바르면 바를수록 손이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지저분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점이 너무 아쉬워서 파운데이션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상세 페이지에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표현을 좀 같이 활용을 해봤어요. 파운데이션으로 일단 얼굴 전체를 발라주는데 스파츌라보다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주는 게 수분감이 퍼프에 안 먹더라고요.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도포를 한 다음에 두들겨주는 밀착력을 높이는 정도만 해주니까 수분감이 훨씬 느껴졌고요. 그 위에 하이라이터 부분 있죠? 이마나 뭐 코, 볼 부분 여기에 소량으로 쿠션을 묻혀서 두들겨주니까 지금 피부 표현이 됐거든요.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서로 보완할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제품의 각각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달라붙으면 안 되고 발릴 때는 좀 부드럽게 발리면서 하지만 겉이 너무 뽀송하면 안 되고 수정할 때 너무 보송하면 어렵거든요. 살짝의 좀 윤광이 느껴지면서 아무튼 저는 까다로워요. 두 가지를 같이 구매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좀 그렇잖아요. 저는 굳이 굳이 구매를 하자면 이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하시는 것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가지 제품 모두 괜찮은데 제가 선호하는 피부 표현의 느낌은 아니어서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니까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이거든요. 쿠션이 요즘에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용으로 쿠션, 얼굴 전체적으로 파운데이션, 1차 베이스 파운데이션, 2차 쿠션 이게 저는 딱 마음에 드는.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 모두 수분이나 유분감이 많이 느껴진다기보다는 세미매트랑 촉 그 사이 느낌이었어요. 수정하기에도 번거롭지 않고 예쁘게 올라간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 두 가지 리뷰를 해봤는데 좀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을 남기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